소아 편두통의 원인과 치료. 소아 편두통의 위치는 주로 양측성으로 나타나며 전두부나 측두부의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으며 압박성 통증을 느끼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두통 지속 시간이 1시간 미만인 경우도 있어 성인과 차이가 있습니다. 소아편두통 주요 유발 원인으로 스트레스, 수면 부족, 식사 패턴, 환경적 요인이 있습니다. 소아편두통의 치료는 비약물적인 치료 방법으로 생활습관 개선이 필수적입니다. 약물적 치료 방법으로는 아이의 연령, 증상의 빈도 및 강도 등 여러 가지를 종합하여 소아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을 통해 처방이 내려집니다. 소아 편두통은 아이들의 성장과 학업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조기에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며 편두통이 지속되거나 악화된다면 전문 의료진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